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해요. 줍고 구하고 채우고 파고 서고 제거하고 지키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말씀 읽기 전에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월 오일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바울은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오늘은요, 거짓으로 믿음을 무너뜨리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멀리하라고 말하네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한 몸이 된 하나님의 가족을 갈라지게 하고 또 바른 믿음에 장애물을 놓아서 믿음에서 넘어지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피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바른 믿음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그런 믿음을, 바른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시편 칠십구 편 십삼 절 말씀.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참 잘 읽었어요? 준비되었나요? 우리 함께 표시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내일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내일 만나요. 안녕.